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신뢰의 부동산 파트너 복부자입니다. 오늘은 부산 신항역과 용원 컨트리클럽으로 많은 분들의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의 토지를 소개합니다. 대지 면적은 천칠 제곱미터 약 삼백오 평이고 용도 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, 지구 단위 계획구역입니다. 지목은 대이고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, 용적률은 백오십 퍼센트 가능합니다. 접하고 있는 도로 확장 계획이 확정되어서 보상협의가 진행 중이며 내년 하반기쯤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. 통과되는 도로가 아닌 막다른 도로라 내 땅의 전용 도로고 보셔도 좋아요. 접하고 있는 뒤쪽 야산은 경사도도 낮아서 전원주택지로 최적의 장소입니다. 토지 방향이 남쪽을 향하고 있어서 나만의 아방궁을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땅입니다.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님의 재산을 지켜드리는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